안녕하세요. 쪽집게 보살이 어, 조상의 내력으로 잘 살고 있지만 또 이때에 어, 조상 줄력이 주시는 내력으로 우리가 잘 살고 있지만 똑같은 사주인데 똑같은 생년월 일일인데 또 시에서 약간 차이도 나겠지만 어, 똑같은 생년월일인데 쌍둥이야. 그런데 한 사람은 잘 살고 한 사람은 그지같이 살아. 왜 그럴까요? 조상에서 주는 내력을 받는 사람이냐 못만, 못 받는 사람이냐 여기에서 차이가 나고요. 또 타고난 사주 따라서 또 인생이 다르기도 하고 또 어떤 결정도 나요. 나는데 이게 우리가 큰 거는 하늘에서 주고 작은 거는 조상이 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또 소소한 거는 우리가 노력한 거에 따라서 운기가 바뀐다. 저는 그렇게 쪽집게 보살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즘에 제일 잘하는 일이 집안의 인테리어를 바꾸거나 또 집안에 그 들어온 입구 현관을 깨끗이 청소를 해라. 들어오는 운기가 다르다. 그 운기가 바뀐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드리죠. 그래서 현관에 신발을 너저분하게 늘어놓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신발은 신발장에 넣어놔야 되고요. 또 신발을 놓을 때는 가지런히 신발 그 발가락 들어가는 그 입구가 안쪽을 향하게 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거의 다 보면은 신발을 바깥으로 신고 나가기 편하게 놓더라고요. 그렇게 하지 말고 어, 발가락 어, 어, 들어가는 자리가 안쪽으로, 집 안쪽으로 들어가게 그렇게 놔라 말씀을 드리고 또 돈 많이 벌어서 사는 사람들, 재물이 있는 사람들 보면 언행이 참 좋더라. 조용조용하고 나긋나긋하고 품위가 있고 말에서도 돈이 들어오게 하더라. 이렇게 쪽집게 보살님이 말씀을 드리고요. 돈이 돈을 부른다. 돈대감이 돈을 불러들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이 금전을 좀 소중히, 돈을 소중히 다뤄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폐를 지갑에다가 아무렇게나 꾸기꾸기 넣지 마시고 음, 만원, 천원, 오천원, 뭐 오만원 다 있잖아요. 수표도 있고요. 그러면 수표 다음에는 어, 오만원, 그 다음에 만원권, 오천원권, 천원권 이런 순서대로 큰 것부터 이렇게 반듯하게 펴서 넣으시고 돈을 또 남자분들은 지갑을 쓰실 때 돈을 막 다루거나 아니면 지갑에 꼬집꼬집 넣지 마시고 반지갑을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반지갑을 써가지고 궁뎅이 밑에다가 깔고 있으면 돈이 궁뎅이 밑에 깔리기 때문에 금전이 들어오기가 어렵고 쉽게 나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돈의 소중함을 어, 가지시는 게 포인트고요. 또 지폐를 반듯반듯하게 넣고 장지갑에다 그렇게 정리정돈해서 가지고 다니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돈을 그 잘 넣어서 장지갑에다 넣고, 요즘에는 안주머니나 아니, 가방도 많이 들고 다니기 때문에 가방에 이렇게 넣고 다니셔도 좋을 듯 합니다. 또 우리가 영수증을 같이 막 넣는 경우가 있어요. 꼬기꼬기. 영수증은 영수증대로 따로 보관을 하시는 게 좋다. 그래서 영수증과 돈을 같이 넣으면 돈이 막 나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또 반지갑보다 장지갑이 좋다. 그리고 우리가 큰 돈은 항상 은행에 다 있잖아요. 그런데 집안에 어, 은행의 금고에다 넣는 것도 중요하지만 집안에도 금고를 하나 두셨으면 좋겠다. 큰 돈 안 들이고 음, 집안에 이렇게 장롱 안에다 넣어놓던지 편하신 책상 옆에 안쪽으로 넣어놓던지 해서 금고 위치를 또 서북 방향으로 넣으시면 돈이 돈을 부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 금고 안에다가 순금을 뭐 아, 잘 안 쓰는 순금이 있으면 거기다 넣어놓고 쓰시는 것도 좋고, 아니면 순금이 없다 그러면 한 돈 정도 이렇게 그 판돈이든 반돈이든 이렇게 만들어서 금고 안에다 넣어놓으시면 어, 좋고요. 돈이 돈을 부른다, 돈대감이 돈을 불러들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그 금고에다가 전세 계약서를 넣어놓던지 월세 계약서를 넣어놓던지 집 계약서를 넣어놓으시면 돈이 돈을 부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전세 어, 계약서도 돈이요, 월세 계약서도 돈이요, 집 계약서도 돈과 연관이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 돈이 현금만 돈이 아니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소중한 것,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어, 금고 안에다 넣어놓으면 돈이 돈을 불러서 운기가 또 상승을 해서 어, 돈이 들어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돈을 귀중하게 보관해라, 금고를 사라, 안방 북서쪽 방향도 맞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 금고에 또 비밀번호를 설정할 때 나와 맞는 번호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쪽집게 최보살은 팔 번이 참 좋습니다. 그래서 팔의 숫자가 쪽집게 보살이 을사생인데 팔 그러면 뭐예요? 닭이잖아. 닭이 팔월생이거든요. 그래서 팔은 나와 합이 맞아, 이렇게 아시면 돼요. 그러면 내가 일월생이야.
일월생이면 뭐가 합을 맞을까요? 오가 합이 맞기 때문에 금고 번호에 오를 많이 쓰시면 됩니다. 을사생 최씨제자는 팔월, 어, 쪽집게 최보살은 팔월이 잘 맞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팔월이 어, 좋은 달이고 팔자를 많이 넣으면 운기가 상승한다. 이렇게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귀중품도 넣고 서류도 저 막 집어넣지 말고 정리정돈해서 차곡차곡 넣어두시면 돈이 돈을 부르고 돈대감이 돈을 불러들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장지갑을 쓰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반지갑보다 장지갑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으니까 장지갑으로 쓰시고, 비싼 지갑 아니어도 되니까 장지갑으로 바뀌어서 쓰면 좋겠고, 여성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반지갑보다는 장지갑이 좋다 하고 오늘 쪽집게 최보살이 말씀을 드리고, 우리가 지금 현재에 잘 살고 있는 건 이때 조상 줄력이 좋아서 잘 사는 거고, 또 조상님이 주시는 내력으로 잘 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타주는, 타고난 사주가 똑같아도 하나는 그지로 살고 하나는 음, 잘 사는 이유는 내가 어느 주력을 타고 이렇게 잘 사나 그거를 아시면 그분한테 어, 산수에 이번 명절에 가서 산수에 가서 소주 한 병 더 부으시고 약주 한 병 더 갖고 가서 하시고 포 하나 더 올리시면 되는 거고, 또 내가 정말 못 살아 그지 을렐레야 누군지 몰라 누가 나를 도와주는지를 몰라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쪽집게 보살님을 찾아오셔서 나의 수호신은 누굴까, 나의 어, 주장 조상 주장 수호신은 누굴까 하고 상담을 받으시면 최보살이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오늘 최보살이요, 이때 조상들이 많이 닦아서 잘 산다고 말씀드렸죠. 우리도 우리가 잘 닦아놔야 아래 후손들이 잘 살 수 있고, 우리가 공덕을 드려야 우리 명줄이 더 길어지고, 길어진다는 게 칠십 먹을 거 백 살 산다는 게 아니라 삶의 질이 높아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 오늘 쪽집게 최보살이 좋은 말씀 많이 드렸으니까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더 자세한 건 찾아오셔서 무릎과 무릎을 맞대야만이 더 정확한 점사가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